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우리의 악한 행동은 우리 안에 있는 악에서 나온다. 주님, 우리에게 여기서 벗어날 은혜를 주소서. 빌리가 밀쳐서 수지가 바닥에 머리를 찧었다. 내가 왜 이런 행동을 했느냐고 물으면 빌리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을 것이다. 수지가 이러저러했다거나 수지가 늘어놓은 장난감 때문에 자기가 걸려 넘어졌다고는 말해도 내 마음속에 있는 죄 때문에 제가 이기적인 생각을 해요. 그래서 누가 내 앞에서 걸리적거리면 그냥 밀어버리게 돼요. 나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엄마. 라고는 말하지 않을 것이다. 엄마가 아이에게서 그런 말을 들을 리가 없는 이유는 비록 빌리가 다섯 살밖에 안 된 어린아이지만 자기 인생의 최대 문제는 자기 내부가 아닌 외부에 있다는 거짓말에 이미 빠져들었기 때문이다. 아이는 위험한 것은 모두 밖에 있다고 믿고 싶어 한다. 빌리처럼 우리도 상황, 장소, 사건, 사람들을 가리키며 자신의 잘못을 해명하는데 아주 능숙하다. 우리는 내가 문제일 리 없다며 자기 자신을 설득하고자 무던히 애를 쓴다. 우리는 다음과 같이 말하면서 스스로 곤경에서 벗어난다. 그 여자가 나를 오해한 거라고요. 바빠서 그랬습니다. 저는 정말 그렇게 할 생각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그때 그다지 기분이 좋지 않았어요. 그냥 제 성격이 그럴 뿐입니다. 죄송합니다. 깜빡했어요. 제가 못 들었나 봐요. 그 사람 말에 제가 넘어갔어요. 그 남자가 얼마나 살기 힘든 사람인지 당신은 몰라요. 시간이 부족했을 뿐입니다. 죄송합니다. 중간에 다른 일이 좀 생겨서요. 우리는 하나님이 잘못이라고 말씀하신 일이 사실은 그렇게 잘못이 아니라거나 우리를 둘러싼 사람과 상황이 우리로 그런 말과 행동을 하게 했다며 자기 자신을 속이는 일에 아주 능숙하다. 우리는 우리 내부에 있는 악이 우리를 외부에 있는 악으로 자석처럼 끌어당긴다는 진실을 거부한다. 우리를 악에서 구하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다면 은혜다. 이 기도는 내게 가장 큰 위험은 내 안에 있는 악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다. 악이 행해지는 특정한 장소나 상황 혹은 사람은 피할 수 있지만 나 자신에게서는 도망칠 수 없다고 인정하는 것이다. 오직 은혜만이 나를 내게서 구해내고 모든 악 중에서 가장 위협적인 악, 즉 여전히 내 마음속에 거하는 악에서 나를 건질 수 있다. 그 은혜를 구하라.